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2025 승무패 82회차 세리에아 7경기, 이피엘 7경기입니다. 지난 승무패 81회차는 역배 2개, 중배 5개로 2회 2월이 되었는데요. 비아레알의 홈패배와 나폴리의 원정패, 리버풀의 원정승으로 도저히 이변 개수 대비 적중이 쉽지 않았던 회차로 역시 복불복 이변 잡기가 만만치는 않습니다. 이번 승무패 82회차는 빅리그가 돌아왔는데요. 주중 경기 체크가 매우 중요한 회차로 로테이션과 체력 변수를 잘 보시고 전체 판세를 선결정하시고 픽을 해야 할 회차입니다. 뭉따는 2026년 멤버십 시스템을 일부 업그레이드해서 gambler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뭉딴픽에 본인 픽 4-5개를 잘 선택하셔서 25억 대박의 행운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세리에아 16위 토리노 대 9위 크레모네의 매치입니다. 토리노는 직전 AC 밀란와의 홈 경기에서 3대2로 패하며 3연패 중으로 최근 2무 3패를 하고 있고, 크레모네세는 직전 홈에서 레체를 2대0으로 물리치며 2연승 중으로 최근 2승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1승 1무로 토리노가 앞서 있는데 배당도 2.00 대 4.29로 정배당이고요. 토리노는 올 시즌 득점력이 떨어져 있는데요. 시메오네가 팀 내 최다 득점자이긴 한데 골 빈도가 높지 않고 빌드업 기여도도 낮은 편이고요. 공격에서 개인 드리블이나 자신감 있는 마무리가 부족하다는 평가가 많고, 크레모네는 제이미 바디가 베테랑답게 골을 넣으며 분위기를 올리고 있고요. 최근 흐름은 당연히 연승 중인 크레모네가 연패 중인 토리노를 앞서 있는데, 상성에서 조금 앞서 있는 토리노이기에 홈 어드밴티지까지 더해진다면 경기 양상을 예측이 쉽지 않습니다. 무승부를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인데요. 승률과 반대로 약간의 이변을 보겠습니다. 토리노의 무아패를 예상합니다. 2번 경기 이피엘 12 리버풀 대 8위 브라이턴의 매치입니다. 리버풀은 직전 인테르 원정에서 예상을 깨고 1대0 원정승을 거뒀는데요. 그러면서 최근 2승 2무 1패를 하고 있고, 브라이턴은 직전 리그 웨스트햄과의 홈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1무 1패로 리버풀이 우세하고 배당도 1.69 대 4.69로 정배당이고요. 리버풀은 올 시즌 리그에서 기대만큼 꾸준하지 못한 흐름이라 공격과 수비가 한숨 섞인 경기들이 많고, 특히 살라는 이번 시즌 수치상 평소보다 모든 스탯이 떨어지며 최근 감독과의 불화 때문에도 출전 여부가 불확실한 상황이고요. 팀 내 관계도 잠시 분위기가 흐려지는 상황이고, 반면 도미니크 소보슬라이는 최근 경기에서 득점포를 가동하며 팀 공격의 핵심으로 떠올랐고, 브라이턴은 조르지뉴, 루터처럼 끈질긴 움직임으로 찬스를 만들거나 분위기를 올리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도 리버풀이 안필드에서는 통계상 우위인데요. 브라이턴이 지난 시즌 맞대결에서 이긴 경기도 있어 예측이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직전 살라가 빠진 챔스 원정에서 승리하며 팀 분위기가 약간은 좋아졌을 걸로 보이고, 살라 없는 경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학습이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 리버풀의 승을 예상합니다. 3번 경기 세리에아 15위 파르마 대 10위 라치오의 매치입니다. 파르마는 직전 리그 피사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2연패를 끊었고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고요. 라치오는 직전 리그 볼로냐와의 홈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FA컵 포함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1무 1패로 라치오가 우세하고 배당도 3.72 대 2.12로 역배당입니다. 파르마는 올 시즌 득점이 썩 높지는 않고요. 공격 숫자가 부족한데 펠레그리노가 팀 내 최다 득점자라서 찬스는 만들어주고 있는데 공격 옵션이 넉넉지 않다 보니 조직력이나 모든 게 좀 떨어지는 평가고, 반면 라치오는 자카치니가 최근 리그 경기에서 연속 득점 행진을 이어온 모습이라 팀 공격의 실질적 기여도가 높아 골문앞 결정력 측면에서는 라치오가 좀 더 앞서 보이는 모습이고요. 양 팀의 포메를 보면 4-3-2-1과 4-3-3으로 중앙을 중요시하는 파르마와 퍼져서 측면 공격을 하는 라치오의 모습인데요.
그러나 라치오의 센터백이 직전 퇴장이 있어 수비의 공백은 좀 있습니다. 팽팽한 공방전이 될 경기로 보이고요. 양팀 다른 변수는 없어 보입니다. 파르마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4번 경기 이피엘 19위 번리와 15위 풀럼의 매치입니다. 번리는 직전 리그 뉴캐슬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최근 5연패 중이고요. 풀럼은 직전 크리스털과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패하며 2연패 중으로 최근 2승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2무로 번리가 우세하고 그러나 배당은 3.94 대 1.97로 풀럼의 우세를 본 역배당이고요. 한때 2연승으로 반짝했던 번리인데요. 그러나 최근 6연패라는 최고의 부진을 보이고 있고 풀럼 역시 연패와 승을 하며 기복이 심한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10경기에서 무승부가 한 경기뿐이라는 것은 도 아니면 뭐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번리의 4-3-3에서 수비는 선수 간 공간이 너무 넓어 상대팀에게 키패스를 자주 허용하고 있고요. 반면 풀럼은 해리 윌슨이 최근 골, 킥 연계로 활약이 살아나고 있는 흐름인데 공격 라인의 슈팅 숫자와 점유율은 경기마다 나쁘지 않지만 마무리의 차이로 결과가 기복이 좀 있습니다. 이런 경기에서 이변이 생길 확률이 높은데요. 특히 풀럼이 원정 경기라는 거. 양팀 다 무승부가 많지 않고 승패로 갈린다는 점을 고려해서 번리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5번 경기 세리에아 12위 아탈란타와 13위 칼리아리의 매치입니다. 아탈란타는 직전 챔스 첼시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최근 4승 1패를 하고 있고, 칼리아리는 직전 리그 AS 로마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이변을 만들면서 최근 1승 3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한데 배당은 1.35 대 8.96으로 차이가 나는 정배당입니다. 아탈란타는 올 시즌 공격에서 조금 답답한 면이 있는데요. 그러나 최근에는 스카마카나 같은 공격 옵션들이 리듬을 찾고 있어 특히 스카마카는 팀 내 득점 포인트 역할을 하고 있고요. 미드필드에서도 기여도가 올라오는 중이고, 반면 칼리아리는 득점력이 간간히 이뤄지긴 해도 파괴력 자체가 제한적이라 위협이 되는 공격력은 아니고요. 보이는 전력은 분명 아탈란타가 최근 흐름이 좋은데요. 그러나 아탈란타는 주중 첼시와의 경기도 치르면서 체력적인 변수가 있고 상성에서도 대등하고 직전 AS 로마와의 경기에서 승리한 칼리아리는 분위기는 좋겠지만 원정에서 워낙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아탈란타도 리그에서 홈경기에서는 그리 강한 모습은 아닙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서 아탈란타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6번 경기 EPL 4위 크리스털 팰리스 대 2위 맨시티의 매치입니다. 크리스탈은 직전 컨퍼런스 셀본 FC 원정에서 3대0으로 승리하며 리그 포함 3연승 중인데 최근 3승 2패를 하고 있고, 맨시티는 직전 레알 마드리드 원정에서 2대1로 승리하며 최근 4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2승 2무 1패로 맨시티가 우세하고 배당도 4.02 대 1.85로 역배당이고요. 크리스털은 이번 시즌 마테타가 올 시즌 득점력에서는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맨시티에도 영원한 공격수 엘링 홀란드가 여전히 있어 득점 페이스는 좋고요. 필 포든도 여기에 가세하며 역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크리스털은 여전히 3백을 쓰고 있는데요. 3-4-2-1에서 이전에 비해 수비에만 치우쳐 있는 게 아니라 역습 상황에서 결정력이 올라오며 이번 시즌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양팀 주중 컵대회도 치렀고 또한 둘 다 원정승이고요. 이번 경기 후 크리스털은 컨퍼런스 홈 경기가 있고 맨시티도 잉글리컵 홈 경기가 있는데 상대들이 모두 강하지 않아 이번 매치에서 총력을 다할 걸로 생각이 들고요. 크리스털의 패를 예상합니다. 7번 경기 EPL 17위 노팅엄 대 11위 토트넘의 매치입니다. 노팅엄은 직전 위트레흐트 원정에서 2대1로 승리하며 최근 3승 2패를 하고 있고, 토트넘은 챔스 슬라비아 프라하와의 홈 경기에서 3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2패로 토트넘이 앞서 있고, 그러나 배당은 노팅엄의 우세를 본 2.58 대 2.78로 정배당입니다. 최근 부진했던 양팀은 차츰 반등의 기미를 보이고는 있는데요. 노팅엄의 문제점은 시즌 초 감독이 바뀌며 선수들이 우왕좌왕하는 모습으로 기복이 심했고, 토트넘도 감독이 바뀌면서 전체적인 전술 모양이 바뀌었는데 거기에 핵심 손흥민까지 이적하며 갈피를 못 잡는 모습이었는데 현재도 그 갈피를 잡았다고 볼 수는 없고요. 직전 컵대회 원정을 한 노팅엄이고 토트넘은 홈에서 경기를 치르며 손흥민의 작별 인사까지 있으며 팀 분위기가 살아나 있다는 게 긍정적으로 보이고, 원정에서 오히려 강한 토트넘의 최근 경기력을 봐서도 토트넘의 우세도 보이는데요. 다만 토트넘이 수비력에서 요즘 불안함이 존재해서 그 부분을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노팅엄의 패를 예상합니다. 8번 경기 EPL 9위 썬더랜드 대 12위 뉴캐슬의 매치입니다. 썬더랜드는 직전 리그 맨시티 원정에서 3대0으로 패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하고 있고, 뉴캐슬은 직전 챔스 레버쿠젠 원정에서 2대2로 비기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1무 1패로 썬더랜드가 우세하고, 그러나 배당은 3.33 대 2.24로 뉴캐슬의 우세를 본 역배당이고요. 썬덜랜드는 올 시즌 EPL 복귀 후 이시도르 같은 공격 옵션들이 골 찬스를 만들어주면서요. 팀 공격의 활력소가 되고 있고 중원 조직력도 빠르게 정착된 모습이고, 다만 맨시티전에서 3대0 패배 때처럼 수비 라인이 흔들린 경기들이 좀 있다는 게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뉴캐슬은 브루노 기마랑이스와 앤서니 고든이 핵심으로 공격 전개에 기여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최근 리그에서도 연승을 하고 있고요. 시즌 초의 불안함이 차츰 씻어지고는 있는데 아직 제 궤도에 올라왔다고 볼 수는 없고요. 상성이나 현재 이번 시즌 홈에서 패가 없는 썬덜랜드이고, 뉴캐슬은 주중 챔스 레버쿠젠 원정까지 있어 체력적인 변수도 존재하고 있어 쉽지 않은 뉴캐슬의 원정 경기가 되겠습니다. 썬덜랜드의 승을 예상합니다. 9번 경기 EPL 18위 웨스트햄 대 3위 애스턴빌라의 매치입니다.
웨스트햄은 직전 리그 브라이턴 원정에서 1대1로 비기며 두 경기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요. 최근 1승 3무 1패를 하고 있고, 빌라는 직전 유로파 바젤 원정에서 2대1로 승리하며 최근 5승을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2무로 빌라가 우세하고 배당도 3.66 대 2.03으로 역배당이고요. 웨스트햄은 현재 고전 중인데요. 홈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가 부족하고 홈에서도 현재 최근 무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빌라는 최근 연승 분위기 속에서 득점 및 밸런스 모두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주중 경기를 치렀다는 게 체력적인 변수인데 그것도 원정 경기라 이전 리그에서 아스널과 브라이턴을 물리치는 상승세의 모습을 보였는데 과연 그 상승세가 주중 원정, 바젤 원정에서의 체력적인 변수를 이겨낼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웨스트햄의 패를 예상합니다. 10번 경기 세리에아 22 피오렌티나 대 19위 엘라스의 매치입니다. 피오렌티나는 직전 컨퍼런스 DQ의 홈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3연패를 끊었고 최근 1승 1무 3패를 하고 있고, 엘라스는 직전 리그 아탈란타와의 홈경기에서 3대1로 승리하며 2연패를 끊으며 최근 1승 1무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2패로 피오렌티나가 앞서 있고 배당도 1.83 대 4.63으로 정배당이고요. 피오렌티나는 시즌 아직 리그에서 첫 승이 없는데요. 지난 시즌 6위로 마감했던 성적과는 너무나 판이하게 다르고 유럽컵 대회에 진출하며 병행한다는 게 스탯에서 많은 부족함을 보이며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엘라스도 직전 경기에서 시즌 첫 승을 하며 역시 도낀 객긴 하고 있는데 양팀 포메도 3-5-2로 같은 포메를 쓰고 있어 중원에서 공방전으로 끝날 수도 있는 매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골 넣는 놈이 이길 매치인데요. 부진한 득점력으로서는 양팀 골대에 골을 넣기가 쉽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서로 1승 제물로 본다면 치고받고 난타전으로 다득점이 날 수도 있고요. 물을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인데요. 그나마 득점력에서 조금 앞서는 피오렌티나의 시즌 첫 승을 기대하겠습니다. 피오렌티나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11번 경기 세리에아 11위 우디네세와 2위 나폴리의 매치입니다. 우디네세는 직전 리그 제노아와의 홈경기에서 2대1로 패하며 FA컵 포함 2연패 중으로 최근 1승 4패를 하고 있고, 나폴리는 직전 챔스 벤피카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최근 3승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2승 3무로 나폴리가 우세하고 배당도 4.48대 1.88로 역배당이고요. 우디네스는 아타 같은 미드필더가 팀 내에서 득점과 만들어내는 찬스를 조금씩은 보여주고 있긴 한데요. 공격 옵션 전반이 꾸준함이 부족해 보이고 수비에서도 흔들리는 경기가 많아 골을 내주고 있습니다. 반면 나폴리는 스콧 맥토미니가 지난 경기들에서 득점과 어시스트 등 모두 나쁘지 않고 호일룬도 같은 공격수들도 득점 기회를 만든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 공격 중원에서 기여도가 상대적으로 높고 최근 득점력 전술 적용이 안정적으로 돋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원정이지만 나폴리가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이끌 걸로 보이고요. 리그 1위를 탈환하기 위한 총력전이 예상됩니다. 우디네세의 패를 예상합니다. 12번 경기 이피엘 14위 브렌트퍼드와 16위 리즈 유나이티드의 매치입니다. 브렌트퍼드는 직전 리그 토트넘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2연패 중으로 최근 2승 3패를 하고 있고, 리즈는 직전 리버풀과의 홈경기에서 3대3 무승부를 하며 최근 1승 1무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1승 3무 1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1.96대 3.87로 정배당이고요. 브렌트퍼드는 올 시즌 티아고가 11득점으로 공격에서 중심 역할을 해주고 있고 홈에서 찬스를 많이 만들며 직접적인 압박 공격 전개가 살아있는데요. 수비에서 실점이 잦은 건 여전한 아킬레스건입니다. 반면 리즈는 칼버트루인과 음에치 같은 공격 자원이 골을 만들긴 하지만 원정에서의 수비 불안과 골 허용 빈도가 높아 최근 원정 4연패 중으로 원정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승부도 없이 원정 1승 6패를 보이고 있는 리즈로서는 감당하기 쉽지 않은 원정 경기라는 생각이고요. 브렌트퍼드의 승을 예상합니다.
13번 경기 세리에아 14위 제노아 대 3위 인테르의 매치입니다. 제노아는 직전 리그 우디네세 원정에서 2대1로 승리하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하고 있고, 인테르는 직전 챔스 리버풀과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최근 리그 포함 3연승이 끊겼고요. 그래서 3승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세리에 A의 1, 2, 3위 팀들은 매 경기 한 경기에 따라 순위가 바뀌고 수 있는 승점인데요. 인테르가 승점 한 점 차이로 AC밀란과 나폴리를 바짝 뒤쫓고 있어 직전 챔스전에서도 리버풀전에서 로테이션을 돌리다가 리버풀에 한 방을 맞은 것 같고요. 컵대회보다는 리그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인테르로서는 이번 매치 원정이지만 놓칠 수 없는 매치이고 창과 방패의 싸움이 될 거란 생각입니다. 제노아의 패를 예상합니다. 14번 경기 세리에아 5위 볼로냐 대 7위 유벤투스의 매치입니다. 볼로냐는 직전 유로파 셀타비고 원정에서 2대1로 승리하며 최근 3승 1무 1패를 하고 있고, 유베는 직전 챔스 파포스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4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5무승부로 대등하고 배당은 2.90 대 2.58로 작은 차이의 역배당이고요. 볼로냐는 올 시즌 홈에서 실점률이 0.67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공격에서도 캄비아기나 오솔리니 등 여러 선수의 활약으로 기회를 만들고 있고, 반면 유베는 최근 리그에서 직전 나폴리에게 1대2로 패하며 공격 전개에 답답한 면도 나오고 있고, 공격적인 결정력과 창의적인 면도 아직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여러 공격수들을 골고루 쓰고 있지만 아직 기대만큼 득점력이 올라오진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에서는 득점력이 0.86으로 1점대 밑으로 처져 원정에서 더욱 고전을 하고 있는 유벤인데요. 일단 상성에서 5무승부라는 결과를 봐도 최근의 흐름도 비슷하고 주중 경기도 양팀 컵대회를 치렀기에 원정 유벤이 수비 쪽에 좀 더 신경을 쓴다면 득점이 더욱 어려워질 걸로 보여 역시 비슷한 결과가 나올 거란 생각입니다. 볼로냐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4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2회 2월 대박 회차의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